우리가 덕질을 벌써 한 5년째 하고 있잖아요.
그쵸.
덕질하면서 수많은 장비를 <laughs> 샀어, 우리가 진짜.
유유자덕에 많이 영향을 받았죠, 사실.
제가 뽐뿌를 좀 많이 넣었죠.
그래도 꽤, 아, 이런, 진짜 꽤 많이 사긴 했다, 진짜 나도.
내가 자전거 덕질을 시작하면서 처음 샀던 아이템이 뭐였어요?
엉덩이가 아파서 패드를 샀어요. 패드를 샀는데 그냥 일반 빕이 아니라 이제 짝퉁으로 산 거. 그런 빕을 좀 사다가 브랜드 없고 또 그냥 아웃도어처럼 반바지처럼 입는 그런 걸로 샀는데 그걸 하도 지적질하는 거예요, 유유자덕이.
브랜드 없는 거. 그치. 간지가 너무 떨어지잖아.
간지가 없어서. 근데 빕을 아덴 거 샀죠, 아덴 거.
아덴 거 샀었죠.
아덴 거 샀는데 아덴 거는 그닥 이게 패드가 그닥 좀 아팠거든요. 그렇게 두툼하지는 않아가지고 또 이런 옷에다가 돈을 투자하냐, 그때 당시만 해도. 그래서 제일 싼 것 중에서 하나 샀어요. 모양만 갖추겠다 샀는데 좀 아프긴 했죠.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았다.
만족스럽진 않았다. 그냥 모양만 갖췄.
나도 처음에 빕을 살 때 어떤 걸 샀냐면, 나도 그냥 인터넷에서 반바지로 되고 엉덩이에 그냥 패드 들어있는 걸 샀는데 부끄러우니까 밤에만 썼어요. 밤에 혼자 야라 할 때만 입고 탔는데 너무 편한 거야, 나는. 그러니까 그 전에는 반바지 입고 탔었는데 이게 쫄바지를 입으니까 솔직히 패드보다 그냥 쫄바지라는 게 너무 편한 거야.
네.
남자는 쫄바지 입고 다닐 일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 쫄바지를 난 거의 처음 입어본 거예요, 밖에서. 근데 이게 너무 편하길래 나 충격이었어. 그래서 엉덩이 아픈 패드보다는 쫄바지 자체가 정말 충격적이어서, 아, 이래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쫄바지를 입는구나. 빕이란 것도 몰랐어요, 용어도. 그래서 그때 알고, 와, 이 쫄바지는 진짜 좋다. 근데 저지는 못 입고, 나는 빕보다 저지가 더 부끄럽더라고.
난 <laughs> 둘 다 사실 지금도 혼자서 입고 다니기에는 부담스러워요. 누구 집에 특히 또 들어갈 때.
아, 있지. 비자덕과 만날 때는 좀 부끄럽지.
아니, 부끄럽지.
자덕들끼리 할 때는 뭐 상관없는데.
아니, 나 저번에 그랬잖아. 유유자덕 집에 가가지고 스위프트 한다고 갔는데 당당하게 옷을 입고 갔어요.
이제 우리 누나를 만났지.
근데 방에 들어가서 열심히 타는데 갑자기 누나가 들어오는 거야. 여기. 근데 나도 모르게 순간 비비 꼬는 거야. <laughs> 이게 습관적으로 괜히.
빕은 하여튼 좀 그런 게 있어. 그러면은 빕 말고 제일 추천하는, 추천이라기보다는 이걸 샀을 때 충격적이었던 거 있어요?
아, 나 진짜 충격적인 게 나중에 라파가 되게 세일한다고 하나 사라고 그랬어요.
라파?
그래서 40% 할인인가? 그때 그래가지고 좋은 기회였다 싶어가지고 하나 그냥 그래 한번 질러보자.
맞아, 맞아.
나도 라파라는 거 한번 새기고 다녀보자. 그래가지고 샀어요. 와, 근데 빕이 천지 차이인 거야.
다르지, 달라.
달라. 와, 이게 아덴은 장거리를 달리면 슬금슬금 아파오거든요. 라파를 딱 입고 장거리를 달리면 아픈 게 없어. 와, 정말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거야. 여기서 너무, 너무 신세계다. 왜 빕도 비싸고 좀 이름 있는 걸 사야 되는지를 알겠더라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 그래서 난 라파 약간 클래식, 그때 라파 클래식이었나? 그거를 샀는데 난 그거 정말 추천해. 강력 추천합니다. 장거리를, 특히나 장거리를 1시간 이상의 장거리를 뛴다고 한다면 그런 라파의 빕은 강추.
나는 처음으로 샀던 게 뭐지? 난 처음 샀던 게 카스텔리 긴 거였던 것 같아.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라파 것도 사고, 나는 좀 여러 가지 샀었어요. 산티니 것도 사고, 파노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라파, 약간 라파가 자덕계에서는 약간 된장 느낌이 좀 있잖아요.
약간.
그리고 괜히 비싸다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여러 가지 입어봤는데 저는 라파가 되게 편하고 좋아요. 되게 편하고 좋고 가격,
나도 여기에 동의를 하는 게 내가 안 입어봤으면 몰라. 근데 입어보고 하니까 아, 그 부분, 이게 정말 다르긴 다르다라는 걸 확실하게 알겠어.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것 같지가 않은 게, 물론 비싸지.
동의해요.
비싸긴 한데 세일을 많이 해, 얘네가. 40% 50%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그럴 때만 사거든요, 저는.
맞아.
그리고 최근에 닷아웃 거를 이제 입었죠. 가장 최근에 산 게 닷아웃 건데, 닷아웃 거는 좋기는 진짜 좋아. 나는 그 뭐랄까 재질이나 이런 게 진짜 편하고 좋긴 좋은데, 닷아웃도 솔직히 비싸지 좀.
좀 비싼 것 같았어.
근데 뭐 생각해보면 좀 그런 뭐랄까 좀 좋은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뭐 라파, 뭐 닷아웃, 뭐 파노말 뭐 이런데 그 가격 좀 비슷한 것 같아 그냥. 뭐
닷아웃 패드도 어땠어요? 패드는?
나는 괜찮아요. 근데 닷아웃 옷을 입고 장거리를 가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닷아웃 거는 주로 그냥 한강이랑 남산 정도만 가봐서 뭐 패드가 어쩐지는 아직 크게는 못 느껴봤는데, 사실 우리가 최근에 장거리 간 적이 없잖아.
없지, 없긴 없지.
아무튼 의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장비 충격적이었던 거.
스램, 난 구동계 스램을 바꿨었을 때가 또 괜찮았던 것 같아.
원래 그전엔 뭐였죠?
원래는 105 구동만 타다가 시마노 105 구동을 타다가 이제 옆에서 계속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시마노 105.
자기는 울테그라로 갔다가 듀라로 갔다가 뭐 이제 이탭으로 가겠다 뭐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돈도 없는데. <laughs> 아니 105 구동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105도 좋아, 105도 좋아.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나도 기변을 좀 하고 싶었어요.
응, 응, 응.
그때 그 105 구동 게 엘파마였거든요.
아, 맞아, 맞아.
사실 엘파마 유유자적 거를 내가 샀는데 그래도 타니까 뭐 빠르고 해서 그 전에 탔던 것보다도 첼로 거였는데 그것보다 낫다 싶어서 카본이고 만족하게 탔는데 어느 순간 이제 또 기변에 대한 욕심이 나도 살짝 오기 시작해가지고 알아보던 순간에 아, 나는 구동계가 시마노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때서야 스램이라는 게 있는 줄 알았어.
응, 응. 그치, 카본이었으니까 그래도.
그래서 얘가 계속 울테그라 듀라, 아, 그럼 나는 스램을 이야기해야지? 하면서 <laughs> 약간 상대적으로 나도 뭔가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laughs> 아, 지고 싶지 않아서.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럼 나도 스램 한번 사가지고 포스 22가 어떠니, 뭐 레드가 어떠니 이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한번 그럼 이거다. 디자인도 물론 스카트 지금 타고 있는 거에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샀어요.
스카 좋지.
근데 이제 그걸 타고 하는데 구동계 이게 조절하는 게 좀 달라요. 처음에 좀 애먹었는데 익숙해지려고.
맞아, 맞아.
근데 너무 편한 거야. 탁 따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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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순간 기아가 확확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는 것도 쉰 기함급이라는 게 이런 느낌이었어. 예전에 처음에 탈 때는 마티즈를 탄 느낌이었다면, 근데 스램을 타는 순간 와, 이건 제네시스 쭉 채, 샥 하는 느낌이야.
스카, 그러니까 스카 뭐지? 그 모델이?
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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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 포일, 스카 포일.
스카 포일. 스카 포일에다가 스램 포스였죠.
처음에는 포스,
스램 포스였지. 그랬다가 이제 레드로 이제 바꾸긴 했는데 어쨌든 처음 스램을 딱 느꼈을 때가 정말 좋았어요.
이제 레드로 옮겼죠. 정말 좋았어요. 일단 내가 할 말이 있다 <laughs> 하는 거예요.
아, 너는 모르지 스램 이러면서.
나는 모르지. 그렇지. 스램, 그때 내가 그래서 한동안 스램에 대해서 뭔가 다르다, 스램 좋다 이야기했던 거 있어요.
어, 맞아.
그래가지고 얘도 지금 스램 ETF로 바꿨잖아.
뭐 그렇지.
내 영향 크잖아.
그래서 바꾼 건 아닌데. <laughs> 그랬었지. 근데 그때만 해도 나는 아직도 시마노 빠긴 했어요.
음,
왜냐면 시마노 진짜 다 써봤거든 나는. 막 티아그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소라, 뭐 백오도 써보고 울테그라도 써보고 듀라까지 간 거야 결국은.
음,
그러니까 끝판까지 갔는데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시마노 거 쓸 때 105까지 썼을 때 만족스럽고 울테그라, 듀라는 그냥 똑같았어.
어, 음, 음.
그 뭐 더 가벼워지고 뭐 무슨 당연히 더 좋아지지만 그냥 뭐 글쎄 그렇게까지 막 충격적인 건 없었거든.
기억 날라 그래. 처음에 울테그라랑 이제 듀라 이렇게 바꿨었을 때 유저에서 패턴이 이러거든요.
응, 응,
뭔가 하나 바꿔놔요.
어,
그러면 계속 그 펌프질을 해. 그거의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한 달, 두 달. 그러다가 석 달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그거에 대한 게 싹 사라져.
어.
실질적, 그때서야 좀 이제 실질적인 리뷰가 나오는 거야.
실질적인 리뷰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뭘 이야기를 하든 간에 그러려니 하고 석 달이나 넉 달 뒤에 좀 기다렸다가 들어보면 그래서 스램이었던 거야.
어. 듀라에이스는 살 필요가 없어. 그거는 진짜 간지용으로 사는 거고 듀라는 정말 살 필요가 없어.
음,
성능, 그러니까 동호인 수준에서는 별로 뭐 느낌도 모르겠고 저 똑같고 그래서 유자 자전거가 105예요.
음, 음,
105 구동계로 돼 있는 이유가 굳이 더 올릴 필요가 없어. 그 대신에 브레이크만 울테그라로 했어요.
음,
왜냐면 여자라 악력이 약하니까 브레이크만 울테그라로 해줬고, 실제로 만약에 나보고 다시 사라고 해도 나는 듀라는 안 사요.
음, 음, 음,
그냥 뭐 울테그라 정도? 105면 충분하고 브레이크만 여자일 경우에 울테그라 정도 하면 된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대신에 이탭을 샀잖아요.
음,
제가 그 DI2를 사실은 사고 싶었어요.
음,
전동 구동계를 사고 싶어서. 왜냐면 듀라인데 끝판왕이잖아요.
음,
근데 케이블로 돼 있으니까 어쨌든지 간에 기어 변속이 자꾸 조금씩 틀어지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케이블이 늘어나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면 또 이렇게 세팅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샵에 자주 다녔는데 이게 너무 귀찮은 거야. 너무 귀찮고, 그리고 이게 이제 자전거에 장비에 집착하게 되면 조그만한 딸까락 소리도 막 거슬려.
음.
이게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그랬어요.
아, 그 정도야, 이게?
저는 그때 당시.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은 안 그래.
음, 음,
그때 당시에 너무 그래가지고 전동으로 바꾸고 싶다. 전동은 틀어질 일이 없다는 거야.
아,
케이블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러면 DI2, 울테그라 DI2로 바꿔야겠다 생각을 했었어.
음,
그랬는데 회사 직원이 이 탭을 사면서 나한테 뽐뿌를 넣었어.
아,
그래서 <laughs> 그때 나도 뽐뿌에 낚여가지고 산 거야. 근데 이 탭은 너무 좋아.
어, 어,
너무 좋아. 지금까지 너무 좋아서 만족하고 있고 1년 정도 됐는데 이거는 전혀 후회가 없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나는 이 탭은 충격적인, 추천해, 추천.
음. 스램, 레드 정도. 레드. 레드, 꼭 레드까지 안 가도 포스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아니, 스램 레드는 그래, 포스 정도 돼도. 그러니까 레드가 스램 포스 정도면 됐지 뭐.
사실. 포스. 근데 난 그 포스도 하고 레드하고 약간 달랐어요, 사실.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다면 포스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돈 조금 더 투자한다면 레드 정도도 해도 괜찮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레드 해도 된다. 나는 듀라는 추천 안 합니다.
음, 음.
사지 마세요. 왜냐면 울테그라에서 듀라로 넘어갈 때 가격이 2배야. 그러니까 조금 차이 나면 해도 되는데 105에서 울테그라 갈 때는 사실 괜찮거든요.
아,
조금 추가되는 거라 그냥 사실 울테그라 해도 돼.
음,
근데 듀라는 2배라서 절대 할 필요가 없어.
음.
근데 스램은 레드로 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다, 본인 생각에.
네, 개인적으로는.
아무튼 구동계네 결국 둘 다.
그러네요.
제일 충격적인 건 나는 전자식 구동계고 여기는 스램이라는 브랜드.
음. 저는 스램.
하긴 거의 대부분 시마노 쓰니까.
음.
그렇죠.
끝! 구독의 끝!
<laughs> 아무튼 시간이 돼서 이제 가야 되죠.
네, 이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네. 그러면 장비 추천은 다음에 또 한번 실제 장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2탄 한번 또 기대, 반응 좋으면 2탄도 가고 가드릴게.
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